네, 안녕하세요. 정과장입니다. 지금 이제 아침 여섯 시인데요. 제가 어저께, 제가 지난번에 이제 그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지금 장이 안 좋다 그래가지고, 이제 장에 좋은 음식을 이제 알아봤는데, 요 당근, 당근하고, 요런 야채, 요게 이제 새싹 야채라 그러더라고요. 어제 그 마트에 가서 다 사가지고, 다 이게 씻어놨어요. 그 다음에, 뭐 토마토는 누구나한테 좋으니까요. 그 다음에, 아, 요, 요거를 아직 안 썰었어요. 이 브로코폴리. 이게 브로코폴리 맞죠? 예. 자, 한번, 제가 칼질을 잘 못해서 몇 개는 잘라놨어요. 또 당근하고, 예. 요렇게만 하면 되죠, 뭐, 그냥. 예. 칼질은 좀 잘 못해요. 그래서, 이제, 아이고, 예. 해가지고, 요렇게만 해가지고, 이제, 아침에 바쁘니까 그냥 갈아 먹어야죠. 그래서 이제, 당근 넣고, 예. 그 당근을 껍질을 벗기지 않고, 그냥 그, 야채 헹구는 거 있잖아요. 세제. 세제가 아니라 야, 야채 헹구는 그냥 뭐 사가지고, 껍질 벗기지 않고 다 깨끗하게 씻었어요. 예. 그 다음에, 아, 요거, 요 블루베리는, 그, 이거는 또 그, 마트가 아니라 편의점. 그럼 냉동 <clears throat> 블루베리가 있어요. 이게 눈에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또 블루베리가. 왜냐면, 아, 다 아시겠지만 저도 이제 안경을 썼는데, 그 뭐라 그래야 되죠? 저도 이제 노안이 와가지고, 아, 뭐 잘 안 보여요. 그래서, 루테인도 산 거 봤었는데, 루테인도 좋죠. 근데 블루베리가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블루베리를 좀 이렇게 사봤어요. 지금 이제 도마랑 다 씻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요게 그, 깊은 산속 옹달샘이라는 사과 액기스입니다. 사과즙. <laughs> 그 노래도 있죠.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제가 다음에 옹달샘 연습해서 한번 피아노도 쳐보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먹는 사과는 뭐 되게 굉장히 좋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녁에 사과 먹으면 독이고. 예. 그래서 이제 믹서기에다 넣고, 그러면 이제 다 된 겁니다. 믹서기를 꽉 잠그고, 예. 됐습니다. 그럼 이제 믹서기 있는 데를 살짝 올려보겠습니다. 예, 어디 보자. 예, 저기 이제 믹서기가 있습니다. 아우, 집안 살림 다 이거 공개돼서 이거 큰일 났어요. 다 보이면 안 되죠. 예. 이제 조금 시끄럽습니다. 예, 이렇게 해놓고, 또 혹시 보니까 보통은 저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아깝잖아요. 그래서 물을 조금, 물을 조금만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넣어요. 아까워서. 근데 보통 때는 사실 저는 이렇게 그냥 마셔요. 근데 오늘은 영상을 찍는 거니까 집에서 먹는 <laughs> 맥주잔. <laughs> 아, 어떻습니까? 괜찮지 않나요? 그래서 요새 제가 이렇게 장도 안 좋고 눈도 좀 노안와서 아침에 요걸 준비하는데 한 오 분 정도? 오 분에서 십 분이면 다 준비가 돼요. 그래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맛이 어떤가? 아, 맥주도 아닌데 카그입니다. 그리고 사과 그 주스를 넣어서 확실히 더 맛있어요.
좀 먹으면서 좀 씹어도 먹습니다. 예, 우리 저기 아파트 사람들 시청해주시는 우리 그 분들이, 저는 구독해주시는 분들의 거의 구십칠 퍼센트인가 분들이 다 남자분이고요. 연령대가 사십오 세에서 오십오 세, 그러니까 저하고 비슷한 연령대 분들이 제일 많이 봐주시더라고요. 삼십 대 분들도 좀 가끔 계시고, 또 오십오 세 이상 육십오 세 우리 좀 저보다 연세 드신 분들도 좀 계시더라고요. 근데 주는 주로 남자들이 다 많습니다. 우리 남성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예, 이만 마치겠습니다.